안녕하세요. 다육스토리입니다. 네, 오늘은 키핑장에 나왔습니다. 네, 오늘은 어, 목요일인데요. 이월 육일 목요일입니다. 오늘 또 키핑장에 한 오 일 정도, 한 육 일 정도, 한 일주일 만에 나왔습니다. 예, 이 아이들은, 네, 날씨가 밖에는 엄청나게 추워도요. 네, 아주, 예, 아주 봄을 맞은 듯 아주 너무너무 이쁘게, 예, 잘 있습니다. 예, 아주 색깔도 더 진해졌고요. 어, 이 아이가 아주 눈에 확 띄네요. 이 아이가, 어, 뭐, 뭐였더라? 아라베스크인가? 그럴 겁니다. 아라베스크. 네, 진짜 이쁘죠. 아주 진한 빨강으로 너무너무 이쁘게, 어, 잘 있고요. 네, 요 빨강 아기, 아이들이 더 진해진 것 같습니다. 요 아이는 핑크 폴로란데요. 이렇게 엄청 진해졌죠. 네, 이렇게 있고, 네, 요 엘사도 너무너무 이쁘게 아주 빨갛게 물들어 있고요. 엘사입니다. 네, 이렇게 이쁜 아이들, 네, 더 이뻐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또 이렇게 와서 이쁜 아이들 둘러보고요. 네, 또 분갈이를 할 아이가 있죠. 네, 오늘은 또 분갈이를 해주려고 합니다. 이 아이는 음, 라탐 철화인데요. 라탐 철화인데 화분이 넘쳐나가고 있죠. 뭐 이렇게 요즘 철화들이요. 제 철화들이 다 이렇게 화분이 작아요. 네, 넘쳐나갑니다. 네, 네, 화분 작아서 바꿔줘야 되고요. 이 아이는 이렇게 또 자보금인지 이렇게 금이 들어있는 아이인데, 화을씨 아이인데, 이 아이도 화분이 너무 작고, 네, 빼곡해 가지고요. 네, 이 아이도 좀 넉넉한 화분으로 심어줄까 하고 두 아이를 꺼내왔습니다. 네, 이 아이를 또 분갈이를 뚝딱 방울토로 하겠습니다. 방울토는 다육이가 건강해지는 배양토죠. 네, 다육이가 방울방울님 채널에서 출시한 방울토인데요. 네, 무름 예방도 되고 면역력을 높여주는 영양 성분이 들어있어 가지고, 네, 이거는 기능성 흙입니다. 기능성 흙. 네, 다육이들이 건강해지고요. 네, 따글따글하게 잘 자라면서 뿌리 활착도 빠르고 진짜 좋은 흙입니다. 요 흙이 이제, 어, 실방에서 구매하시게 되면 십 퍼센트 할인을 해주십니다. 실방은, 어, 화요, 월요일만 빼고는 일주일 내내 실방을 하시니까요. 네, 실방 음, 들어가셔가지고요. 오후 여덟 시입니다. 저녁 여덟 시에 실방합니다. 네, 들어가셔가지고, 어, 구매하시면 됩니다. 십 퍼센트 할인 받으셔서 구매하시면 되고요. 네, 다육이가 방울방울, 어, 채널에서는, 어, 방울토도 팔지만 또 다육이도 판매를 하고요. 또 화분들 진짜 요즘에 한참 화분들을 많이 팔더라고요. 화분 아주 착한 가격으로 팔더라고요. 그러니까 한번 들어가셔가지고 한번 구경해 보시고요. 오늘은 다, 방울토로 요 아이를 한번 뚝딱 분갈이를 해보겠습니다. 네, 흙을 먼저 털어볼게요.
요 아이서부터 흙을 털까요? 네, 이 아이는 자보금인 것 같아요. 자보금. 예, 자보금인 것 같습니다. 네, 한번 뽑아볼게요. 좀 큰 화분으로 옮겨주겠습니다. 이 아이도. 예, 요 하월시 아이들은요, 예, 화분이 크면 화분만큼이나 금방, 어, 가득이 차는 그런 아이입니다. 번식력이 좋아가지고요. 예. 어, 뿌리가요, 어마어마합니다. 이거 보세요. 뿌리. <gasps> 뿌리가 엄청나죠. <laughs> 뿌리가 이렇게 좋아요. 예, 이렇게 하월시 아이들은 뿌리가 엄청 실하더라고요. 이렇게 튼튼하고. 요거는 잔뿌리도 별로 없어요. 다 굵은 뿌리입니다. 예, 이렇게 생겼고요. 예, 진짜 잘 자랍니다. 이런 하월시 아이들은 베란다에서도 잘 자라고요. 어, 밑에서도 자구들을 엄청 달고 있네요. 자, 뿌리를 제가 제거를 좀 하고, 제거를 하고 이렇게 해서 심어도요, 뿌리 금방 활착, 활착 하더라고요. 이 아이를 한번 또 뽑아볼게요. 오, 이 아이 라탐철한데요. 요것도 뭐 심은 지가 오래됐나 보네요. 요거 제가 어, 방울토가 아니고 제 흙이네요. 이것도 엄청 오래됐나 봅니다. 예, 제 흙을, 어, 사용해 본 지가 방울토를 지금 한 이 년째 사-, 쓰고 있는데요. 이 년 전에 그러니까 분갈이 한 아이네, 아이네요. 이 아이가. 예, 요 제 흙인, 흙, 흙으로 돼 있네요. 예, 이렇게 생겼고요. 예, 요거는 씨가 떨어져서 남의 식구가 하나 살고 있네요. 어, 하엽이 또 엄청 많습니다. 요거 하엽이, 하엽 정리 해주려면 또 꽤 오래 걸릴 것 같아요. 밑에가 난리, 난리네요. 난리. 하엽이. 하엽이 엄청 많습니다. 네, 하엽 좀 보세요. 두께가, <laughs> 두께가 엄청나죠? 요즘 날씨가 좀 한파가 와가지고 너무너무 춥죠. 오늘도 십, 영하 십삼 도인데요. 여기 인천은 영하 십삼 도더라고요. 근데 뭐 체감 온도는 더, 더 밑으로 내려가겠죠. 아유, 하엽이 새카맙니다. <laughs> 하엽이 새카매요. 예, 이거 하엽 떼려면 꽤 오래 걸릴 것 같아요. 제가 어, 하엽을 정리를 싹 하고 다시 올게요. 어, 이거 오래 걸릴 것 같습니다. 네, 요 화분에 또 심어 보겠습니다. 화분에 넉넉한 사이즈 화분에 밑에는 배수층을 깔고요.
제가 사용하는 흙이 있어요. 네, 제가 사용하는 흙을 좀 깔고요. 네, 여기에 이제 방울토를 깝니다. 방울토를 깔고요. 네, 이렇게 제가 흙을 털었는데요. 하엽도 어느 정도 떼, 뗐고요. 어, 자, 이렇게 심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앞이, 이거는 화분이 앞이 없네요. 앞이 앞이 없어서 이렇게 심으면 딱 맞네요. 이 화분도 이 화분도 딱 맞습니다. 하엽 위에도 맞네요. 이렇게, 이렇게 심으면 딱 맞겠죠. 자, 여기에 이제 방울토를 채워주기만 하면 되죠. 자, 방울토를 채워줄게요. 자, 이제 조금만 하면 됩니다. 조금만 하면 되죠. 자, 이렇게 해서 완성했습니다. 완성입니다. 자, 됐죠? 자, 이렇게 해서 완성했고요. 자, 그 다음에 요 아이는, 예, 요 아이는 여기에 심으면, 예, 좀 넉넉한 데 심어야 되거든요. 요 하월시 아이들은 조금 더 큰 데로, 네, 여기다가 심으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여기 밑에 복토하고요. 제가 쓰는 흙 좀 깔고, 네, 방울토 깔고, 네, 이렇게 딱 올려주기만 하면 끝입니다. 요것도 쉬운 방법으로 할게요. 아, 마사 치우려면 힘들었어. 자, 이렇게 하고요. 미리 마사를 치웁니다. <laughs> 미리 마사를 쫙 굴려서 쳐주고, 네, 쉬운 방법. 분갈이 제일 이렇게 하는 방법이요. 제일 쉬워요. 네, 이렇게 해서 마사 채우고 그냥 여기 가운데, 요 가운데다 싹 올려만 주면 끝입니다. 네, 살, 살짝 파야 될 것 같아요. 이거 뿌리가 있어서 살짝 팔 때 이렇게 파서 여기다 넣어주면 되죠. 내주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그러면 완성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완성했습니다. 아주 간단하죠? 이렇게 해서 끝났습니다. 자보금입니다. 자보금. 자, 정리하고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분갈이 마쳤습니다. 네, 하월씨 아이는 이렇게 좀 넉넉한 대로 옮겨줬고요. 네, 이쁘죠? 이거 자보금. 요거는 윤지영님께서 선물로 주신 건데요. <laughs> 네, 윤지영님한테 제가 선물도 못 해드렸네요. 네, 이렇게 이쁜 자보금을 제가 선물로 받았고요. 이렇게 심어줬고, 요 아이는 라탐철화인데요. 진짜 오래된 아이인 것 같아요. 한 이, 삼 년, 아, 삼 년 넘게 이 화분에서 있었던 아이인데요. 이렇게 분을 삼 년 만에 이사를 한 것 같습니다. 예, 라탐철화 포인트로 싹 쌩얼이 하나 있는 게 너무 이쁘죠? 이렇게 분갈이 큰 요 화분에다 옮겨줬습니다. 방울토로 분갈이 했습니다. 방울토는 다육이가 건강해지는 배양토니까요. 꼭 한번 써보시기 바랍니다. 네, 어, 십 킬로그램가 이만 오천 원인데요. 이만 이천오백 원 해주십니다. 실방에서 구매하시면 십 퍼센트 할인을 해주시고요. 어, 택배비는 별도 있습니다. 십 킬로그램는. 네, 이십 킬로그램 구매하시면 이런 봉지 여섯 봉지고요. 네, 사, 오만 원인데 사만 오천 원이고 택배비 무료로 해주십니다. 네, 이십 킬로그램 구매하시는 게요 훨씬 유리하겠죠. 이렇게 오늘은 분갈이 방울토로 마쳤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